보통 이런 문제들은 게스트 맞춤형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는 어떤 사연이?
나는 알 것만 같아.
왜요?
연애 얘기를 물어보고 싶은 거야.
구애, 구애. 결혼.
아, 지금 싱글이시니까.
그래요.
그러면은 언니의 예상대로 우리가 한번 물어보자.
미혼이시니까.
어.
네.
어.
일단 결혼 생각이 있으십니까?
근데 전에는 결혼 생각이 있었는데 점점 없어져요.
어떠십니까? 네네.
어, 그런데 연애 생각은 늘 있어요.
와.
어, 연애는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아, 그럼 이상형 이상 어떤 남자 보세요?
저는 잘생긴 남자.
아, 얼굴 봐요?
네, 저는 얼굴만 봐요.
얼굴 보시는구나.
네.
얼굴만 보.
얼굴만 봐요.
어떤 이상형이 있어요?
여기 있습니까?
그 딱
저는 뷔 좋아해요.
없나요 혹시? 아,
BTS.
방탄소년단의 뷔 씨,
B 아니고 V죠?
뷔, 뷔,
태영 태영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김태형 씨.
진짜 꽃미남 스타일을 좋아하시네요.
예, 예.
비 진짜 꽃미남 좋아하시는구나.
정말 정석대로 잘생긴.
예, 예.
야,
그러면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스타일이세요? 아니면 좀 반대쪽이세요?
근데 의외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말을 잘 못하는 편인데,
언니가 말을 못한다고요?
우와, 거기서는 그렇게 되시는구나.
야, 확실한 게 오늘 말씀 너무 잘하시더라고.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는데요?
어,
어쩐지 편안했나 봐. 말을 너무 잘하셨지 오늘.
아, 그러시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딱 들어오는 순간 마음이 정말
아, 그러네.
어, 어, 어.
편안하면서 어, 오늘은 정말 편하게 얘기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니, 그러면 표현한 적은 없어요?
네, 저는 좀, 어, 좀 퍼주는 스타일이에요.
어떤
다 퍼주고,
안
아하.
다
되는데.
아,
퍼주고, 예를 들면
아이고.
똑 부러질 줄
이제
언니 안 돼.
알았는데.
호프집 같은 데 가면 땅콩 다 까주고 오징어 다 찢어주고 딱 그 사람 먹기 좋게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해주고 이런 거 좋아하는 스타일.
헌신적인 스타일이시구나,
예.
근데 만약에
약간.
저는 푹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좋아하겠다.
와,
아,
완전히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외모가 정우성이야.
정우성.
근데 매주 매주 돈을 꿔달래.
어, 사실은 제가
어, 있나
야, 있어, 있나 봐.
어, 그러니까 <laughs> 직업이 없던 남자친구를 좀 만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돈을 쓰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봐. 큰일 나겠다. 어.
어머머머머머.
근데 헤어지고 나니까 돈이 모이더라고요.
푹 빠지는
아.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내가 돈을 많이 썼구나.
스타일이야. 언니 전 재산 주는 스타일이야, 언니가.
자기도 모르게.
전 재산까지는 아니지만 막 옷도 사주고 싶고 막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고 막,
어, 모르는구나. 어. 아이고야, 정말.
어.
막, 막 그런 스타일이에요.
야.